오늘도 자연에서는 동물들의 힘찬 짝짓기가 시작됩니다. 이제까지는 동물들은 오직 번식이라는 행동을 위해 짝짓기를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사실 동물들 또한 단순한 번식이 아닌 사랑을 위해 동성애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사실 동물의 동성애는 적은 숫자가 아니라 무려 천오백 종 이상 발견되었고 오히려 사회화가 잘 된 동물들에게 동성애가 특히 잘 나타나 있다고 밝혀져 있는데요. 생태학과 진화 경향 논문에 따르면 벌레, 개구리, 새 등 거의 모든 동물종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고 대개 개체 중 십 퍼센트 정도가 동성애 성향을 보인다고 말했으며 이 비율은 인구 중에서 동성애자 비율과 거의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럼 동물 중에서 동성애자가 가장 많은 동물은 누구일까요? 삼 등은 귀여운 턱시도를 입고 핑구로 유명한 펭귄입니다. 펭귄은 사실 게이 커플이 많은 새라고 알려져 있고 동성애를 많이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가장 유명한 게이 부부는 뉴욕의 동물원에 있는 로이와 실로라는 펭귄인데 둘이 사랑을 하지만 둘 다 수컷이라 알을 낳지는 못해 다른 알을 훔치는 등 해프닝이 있었지만 그걸 본 사육사가 수정란을 갖다 줬더니 밤낮으로 알을 품어 그때 탱고라는 암컷 새끼가 부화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독일에도 호주에도 게이 펭귄들을 여러 번 암컷들과 지내게끔 하였지만 빈번히 실패했다고 합니다. 이 등입니다. 구부러진 뿔, 짙은 브라운톤, 길이는 삼 미터, 체중은 평균 오백 킬로그램에 다다르는 엄청난 체구의 동물. 다 큰 성인의 경우 천적이 거의 없는 이 동물은 바로 미국 들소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마무시한 들소도 게이가 많은데요. 미국 들소의 경우 암수의 교미보다 수컷과 수컷의 교미가 더 흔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암컷의 경우 일 년에 딱 한 번만 짝짓기를 하기 때문에 수컷들은 환장하는 거죠. 그래서 수컷들은 가능한 암컷이 없으니 동성끼리 교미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들소라는 이름에도 유추를 할 수 있죠. 영광의 일 등은 바로바로 목이 길어 슬픈 짐승 기린입니다. 기린은 대표적인 동성애 동물 중 하나로 이성 커플보다 동성 커플이 많은 동물입니다. 서로 목을 비비고 지지고 볶고 그러다 갑자기 수컷이 다른 수컷에 올라타는 등 어떻게 보면 아기들이 소꿉놀이하면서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목을 비비면서 수컷들은 흥분을 하고 섹시하게 애무를 합니다. 기린은 동물 중에서 스킨십 혹은 성행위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컷 사이에서 이루어졌고 오직 오 퍼센트만이 이성 간의 교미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성애 경향을 가장 많이 띠는 동물 세 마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의문점이 생깁니다. 사실 진화론적으로 보면 동물의 동성애적 패턴은 소수이고 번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도태되어야 하는데 왜 지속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수많은 가설이 존재하는데요. 동물의 동성애는 유대감을 강화하는 행동이다. 동물의 동성애는 훗날 이성 간의 짝짓기를 위해 연습하는 것이다. 동물의 동성애는 목적성이 없는 그냥 단순한 자연현상이다 라고 아직 이유 자체에 대해서는 분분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진화론적으로 뚜렷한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동성애는 자연에서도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궁금한 이야기였습니다.